시월 팔일 연중 제이십칠 주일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수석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말씀하셨다. 다른 비유를 들어보아라. 어떤 밭임자가 포도밭을 일구어 울타리를 둘러치고 포도악을 파고 탑을 세웠다. 그리고 소작인들에게 내주고 멀리 떠났다. 포도철이 가까워지자 그는 자기 몫의 소출을 받아오라고 소작인들에게 종들을 보냈다. 그런데 소작인들은 그들을 붙잡아 하나는 매질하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하였다. 주인이 다시 처음보다 더 많은 종을 보냈지만 소작인들은 그들에게도 같은 짓을 하였다. 주인은 마침내 내 아들이야 존중해 주겠지 하며 그들에게 아들을 보냈다. 그러나 소작인들은 아들을 보자 저자는 상속자다. 자, 저자를 죽여버리고 우리가 그의 상속재산을 차지하자 하고 저희끼리 말하면서 그를 붙잡아 포도밭 밖으로 던져 죽여버렸다. 그러니 포도밭 주인이 와서 그 소작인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렇게 악한 자들은 가차없이 없애버리고 제때에 소출을 바치는 다른 소작인들에게 포도밭을 내줄 것입니다. 하고 그들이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성경에서 이 말씀을 읽어본 적이 없느냐? 집 짓는 이들이 내버린 돌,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네. 이는 주님께서 이루신 일, 우리 눈에 놀랍기만 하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너희에게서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아 그 소출을 내는 민족에게 주실 것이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은 연중 제이십칠 주일입니다. 오늘 제일 독서와 복음은 포도밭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일 독서인 이사야서에서는 하느님을 배신하고 공정과 정의를 저버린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포도밭 이야기이고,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하느님 나라를 상징하는 포도밭과 이를 빼앗기는 소작인의 비유를 전하고 있습니다.
포도밭 이야기는 구원의 역사를 요약합니다. 즉, 임대받은 포도밭이 탐나서 주인의 외아들을 살해하는 예수님 당시의 이스라엘 지도층은 포도밭을 빼앗기고 주인의 외아들 예수님을 구세주로 받아들인 새로운 백성에게 포도밭이 주어진다는 말씀입니다. 비유라는 문학 양식은 시대를 뛰어넘는 역동성과 현실성을 지니기에 예수님께서는 자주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에서 탐욕으로 살인을 저지르는 이들은 오늘날 우리의 현실에서 누구이며 하나님 나라를 차지하는 새로운 백성은 누구일까요? 어떤 사회학자들은 최근에 우리 사회를 분노 사회라고 진단합니다. 현대인은 아침부터 밤까지 마음속에 분노를 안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저 사람은 말투가 마음에 들지 않아. 운전을 저런 식으로 하면 정말 화가 나. 왜 음식 맛이 이렇지? 나라 돌아가는 꼴이 왜 이 모양이지? 등등 끊임없이 화를 내는 현실에 대한 진단입니다. 화를 내고 나면 불쾌하고 피곤한데 왜 분노하며 살아갈까요? 오늘 복음의 비유 말씀을 다시 보도록 합시다. 어떤 밭임자가 포도밭을 소작인들에게 맡겼다. 추수철이 되자 소작료를 요구했지만 소작인들은 주인이 보낸 사람들을 매질하고 죽였습니다. 땅 주인이 마지막으로 외아들을 보내자 저자가 상속자다. 자, 저자를 죽여버리고 우리가 그의 상속재산을 차지하자 하고 죽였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누구의 것인지 되돌아보게 하는 비유의 말씀입니다. 인생이라는 포도밭을 자기 것으로 생각하는 착각 혹은 자기 것으로 만들려는 탐욕이 우리 사회에 만연한 분노의 뿌리가 아닐까요? 포도밭이 누구의 것이었던가? 소작인이 아니라 주인의 것입니다. 삶은 누구의 것인가? 나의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임대하신 것입니다.
이를 자신의 것으로 착각하여 내 것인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그대로 되지 않으니 화가 납니다. 살면서 무엇 때문에 화를 내는 것일까요? 자식 때문에 분노가 생기는가요? 자식을 자신의 소유물로 여기는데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 화가 납니다. 남편이나 아내에게 화가 납니까? 남편이나 아내가 자기 뜻을 따라야 한다고 생각하다가 기대에 어긋나면 분노하게 됩니다. 직장 혹은 친구 때문에 화가 납니까? 자신의 계획이나 의견이 있는데 그대로 받아들여지지 않기에 화가 치밉니다. 마음대로 되지 않을수록 점점 분노하다가 화병을 앓습니다. 화병은 자신과 이웃을 죽입니다. 내 것이 아닌 것을 어떻게 해서든 내 것으로 만들려고 주인 아들을 죽이는 소작인들처럼 분노로 가득 차서 씩씩거리며 어떻게 해서든 목표를 쟁취하려는 상황이 바로 분노의 사회가 아닐까요? 임대받은 땅을 자기 것으로 차지하려고 주인의 외아들을 죽인 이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악한 자들은 가차없이 없애버리고 제때에 소출을 바치는 다른 소작인들에게 포도밭을 내줄 것입니다. 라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에게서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아 그 소출을 내는 민족에게 주실 것이다. 삶이 임대받은 포도밭임을 망각하고 자신이 주인 행세를 하려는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는 없어집니다. 자기 것이 아닌 것을 자기 것으로 여기는 망상에 빠져 분노하는 삶의 끝은 하나님 나라인 기쁨과 평화의 상실입니다. 불안과 원망 속에 분노하다가 자신과 이웃을 잃어버립니다. 이와 반대로 인생을 임대받은 포도밭으로 여기며 기꺼이 소작료를 바치는 삶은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인생은 주인이 믿고 맡겨놓은 시간이고 소작인으로서는 감사하며 충실히 가꾸어 갈 선물로 받아들이는 삶입니다.
살림살이가 잘 되면 고맙고 부족하면 아쉬운 대로 감사드리고 자신이나 남편이나 아내가 사랑스러우면 고맙고 못마땅할 때는 그래도 있음만으로 감사드리는 삶. 그것이 우리가 하느님께 되돌려드릴 소작료가 아닐까요? 그렇게 소작료를 드리는 이들에게는 하느님 나라 기쁨과 평화가 주어집니다. 내 것을 찾고 더 크게, 더 많이 만들려는 욕망은 인간 존재의 마음 깊이 뿌리내린 공통적 환상으로 집단적 악몽입니다. 이 탐욕에 눈이 멀면 결국 자신의 파멸을 초래하기에 기능장애 혹은 정신 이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장애의 극복은 자신의 본 모습을 자각하는 데에서 출발합니다. 어떤 대상이든 화가 올라오는 순간 그 대상을 내 것으로 만들려는 소작인의 심보가 내 안에서 작동하고 있음을 자각하면 정신 이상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화가 나면 진지하게 물어봅시다. 나를 분노하게 하는 그것이 영원히 나의 것일까? 없어질 것에 분노하는 내가 진짜 하느님께서 만드신 나일까? 내 삶은 누구의 것인가? 재산이든 가족이든 내 삶은 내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임대하신 포도밭으로 언젠가 되돌려 드릴 선물로 여긴다면 마음에 들지 않아 분노하고 괴로워할 이유가 없어지지 않을까요? 부족하든 넉넉하든 크든 작든 모두 감사하며 서로 나누고 그때 하느님께서 임대하신 삶의 포도밭은 풍성한 기쁨과 행복의 결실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러한 하느님 나라를 체험한 바오로 사도는 간곡하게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이독서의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겨보도록 합시다. 형제 여러분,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경우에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며 여러분의 소원을 하느님께 아뢰십시오.
그러면 사람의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서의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길 기원드립니다.